세모 네모로 이렇게. 그럼 그걸 보고 그려본 다음에 확인하면 되는 거야. 근데 봐봐. 얘도 지금 뭔지 볼게요. 구백십일인 거니까. 봐봐. 내가 구백십이가 세모로 줬는데 얘가 원하는 게 뭐냐. 그러면 봐봐. 이거 해보면 뭔지는 모르잖아. 이거 이걸 주고 뭐 개복잡하죠. 이쭉 나오잖아. 이걸. 이거를 그림으로 가도 되고, 어, 그림으로 가도 되고 식으로 가도 되거든요. 근데 선택해. 그림으로 갈래? 식으로 갈래? 첫 번째 그림 봐봐. 그러면은 일단은 이 세모란 게 의미하는 게 뭔지를 먼저 보는 거야. 그 봐봐요. 그럼 해볼게요. 그러면 그럼 세모를 그릴 거면 얘도 근데 그림도 쉽진 않아요. 봐봐. 이렇게 해서 원이 두 개가 이렇게 있어야 하네. 여집합이 나오면 이거 네모 그려야 돼. 여기 A가 있고 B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잘 안 보이면 따로 그려. 봐봐. 따로 그려놓고 앞에 거는 A 합 B니까 A 둘 다를 말하는 거야, 이렇게. 그죠? 둘 다. 근데 A하고 B가 아닌 거 합집합이죠. 그럼 B가 아닌 것과, 그럼 B가 아닌 건, B가 아닌 건? B가 아닌 거는 누구냐면 B만 뺀 나머지니까 요렇게 B만 빼고 전부 다 이렇게 이게 B를 뺀 나머지죠. 그쵸? 이게 B가 아닌 거예요. 그러면 A는? A는 누구냐면 A는 여기에 있는 봐봐. 요 A잖아, 이렇게. A 전부 다. 그럼 그들의 합집합이죠. 그러면 이거 다 말하는 거죠. 이거 보라색, 빨간색 다, 다 말하는 거죠. 맞아? 그럼 그 둘의 뭐? 그 둘의 공통을 말하는 거거든. 세모라는 놈은. 그러니까 이, 여기 오른쪽에 빨강색, 보라색 형광펜하고 여기 형, 이 연두색하고 겹치는 거. 그럼 어디에 겹치는 건? 겹치는 건 그냥 A는 A. 그쵸? 그쵸? 둘 겹치는 거는 요게 둘 겹치는 건 여기 여기 이거 이거잖아. 이거 이렇게. 이게 겹치죠. 그럼 그냥 이건 A네. 그러면 그냥 앞에 거를 말하는 거네요. 그냥 이거. 그렇지 않아요? 그쵸? 그러면 이렇게 파악을 했으면 파악했으면 나오는 게 이거야 그냥. 그러면은 얘가 봐봐. 우리 우리 결론이 뭐라 결론이? 결론은 A 세모 B의 결론은 앞에 거이다요. 맞아? 그럼 봐봐. 얘 뭐야? 앞에 거예요. 얘 뭐야? 앞에 거예요. 이거 뭐야? 앞에 거예요. 일 번 이렇게. 돼요, 안 돼요? 무슨 말인지 알아요? 그러니까 어떤 정의를 주면 먼저 파악을 해. 걔가 뭘 말하는 건지. 그 다음에 원하는 거 구하면 되잖아, 이렇게. 괜찮아요? 한번 해볼까요? 니네 그러면 어... 구백십오 번 해봐요.